풀러튼좋은교회 성도 여러분, 편안히 주무셨지요? 사월 삼십일 아침입니다. 우리 찬송 삼백이십오 장 함께 드립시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기를 원하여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셔서 참으로 오늘 주의 말씀 가운데 새로운 주님이여 마음의 깨달음을 주실 뿐 아니라 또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만하게 주님 채워주셔서 오늘 하루가 우리 주의 말씀을 따라 경영하며 우리 주의 아버지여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운행하는 하루가 되도록 하나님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신명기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십시다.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래 상수리 나무 곁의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우리 일주일 내에 지금 들은 말씀이 뭐였습니까? 하나님 법도를 지키라. 그것이 너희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복된 땅을 너희들이 누리고 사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일주일 내에 들었지요. 오늘 이 말씀 보니까 오늘은요, 조금 다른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발전적으로 이야기를 해오고 계신데요. 하나님께 의지하면 그랬습니다. 물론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이 명령을 잘 지키면서 의지하고 또 사랑하면서 의지하고 그렇게 의지해서 모든 하나님의 그 도를 다 행하면 하나님께서는 앞에 들어간 가나안 땅의 정복전쟁 다 쫓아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상대가 아무리 너희들보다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쫓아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 이 전쟁을 이기고 지고 하는 것이 그 원칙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는 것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상대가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기만 하면 상대는 다 하나님께서 쫓아내 주신다 하는 그 약속을 이행해 주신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앞으로 걸어나가는 삶에서 이 점을 혼돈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죠? 가나안 땅에 너무 들어가서 절대로 내가 강적을 물리치느냐 못 물리치느냐 이런 것 때문에 내 삶의 복이 결정된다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의 능력보다도 네가 훨씬 더 나은 삶을 살게 해주겠다 하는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능력의 한계 속에서 우리가 산다면 우리는 뭐 별 그렇게 보잘것없는 인생 살지 않겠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약속을 보니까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면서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살면 우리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우리의 능력을 훨씬 넘어가는, 우리가 도달하지 못하는 산에 올라갈 수 있고 우리가 건너, 건너지 못하는 강을 건너갈 수 있고, 우리가 손에 쥐지 못할 큰 것도 우리가 쥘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네요. 우리 능력보다도 우리가 훨씬 더 큰 인생을 살 수 있는 비결은요, 하나님의 법도를 사랑해서 지키고 하나님 의존하는 데에서 온다. 오늘 참 놀라운 삶의 원칙을 여러분 배우셨습니다. 어느 곳에서 사업을 하시든지 이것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업을 내가 잘해가지고 어떻게 된다라든지 뭐 혹은 뭐가 정말 지혜를 써서 정말 남들이 쓰지 않는 방법을 쓰거나 그런 방법해서 내가 이 사업에 성공한다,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요, 당신이 경영할 수 있는 사업의 그 수준보다도 훨씬 큰 기업도 손에 쥐어줄 수가 있답니다. 하나님의 법도를 사랑해서 지키고 하나님 의지해서 살아가면 당신의 사업보다 훨씬 큰 사업, 감당할 수 없는 큰 사업도 능히 하나님이 할 수 있도록 해 주시겠다. 우리 인생을 크게 사는 비결이 여기에 있네요. 그러시면서 하나님 말씀하기를 땅으로 밟는 것은 다 주시겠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마음 먹기에 달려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에게 우리가 얼마만큼 마음을 먹고 얼마만큼 개척 정신을 가지고 도전하는가가 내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믿음 있는 자의 삶에 살아가는 자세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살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살아 결단하고 인생을 경영할 때는요, 네 발, 발, 발로 밟는 땅이 다 네 것이 된다는 약속을 의미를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개척하고 성취하는 일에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가는 자는 제한이 없습니다. 나간 만큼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도전한 만큼 하나님은 나에게 안겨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벌써 이십이 절, 이십사 절의 말씀이 다 나왔습니다. 그죠? 나보다 크게 살 수 있다. 크게 살아야지 우리가, 그죠? 나보다 크게 살 수 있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한계가 없다. 내가 믿음으로 나가는 만큼 내 믿음이 분량이 문제지 내가 능력이 문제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습니다. 저 사람들 이 말씀대로 지금 아마 이 후손들도 지금 이천 몇 년, 나라를 이천 년 동안 빼앗겼다가 다시 찾은 지금 그 유대인들요. 조차도 지금 이 구약의 말씀대로 믿고 살더라고요. 제가 이스라엘에 가서 그 시장을 만나봤습니다. 이스라엘 시장 우리 학생들, 제 유, 뭐 학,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수학여행 갔을 때인데요. 그 이, 이스라엘 시장을 만나고 우리가 여러 가지 질문하는 중에 이 영토를 물어봤습니다. 어, 당신들은 지금 당신의 영토가 어디까지라고 생각하고 지금 중동의 긴장 속에 전쟁을 하고 있느냐 물어보았더니 그 시장이 당당하게 얘기해요. 성경에 기록된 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데는 어디입니까? 오늘 보니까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입니다. 광야면은 지금 브엘세바 밑쪽 느게브 그쪽으로 와서 저 애굽 넘어가는 자기들이 거쳐온 광야 아닙니까? 거기서부터 해가지고 레바논이니까 그 팔레스타인 반도 북쪽까지 다 자기들 영토라고 생각하고 삽니다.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 유브라데 강 아라비아 반도 그쪽에 있는 강입니다. 거기서부터 서해까지는 지중해 쪽까지 엄청난 땅이죠. 이것이 다 자기들이 하나님 주신 땅이라 생각하고 지금 유대인들이 지금 거기서 전쟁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요, 하나님이 또 이 사람들에게 말씀한 것이 보니까 어느 곳에 가든지 말씀대로만 하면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말씀해 주신 대로 밟는 땅을 다 줄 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이 너희들을 두려워하게 돼. 사람들 앞에서 자기 능히 당할 사람이 그래서 없게 해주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이것이 지금 어떻게 해요? 하나님 계명대로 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벌어질 일입니다. 앞으로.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벌어졌지요. 그런데요, 그 참 놀랍게는 그래서 모든 이야기가 끝이 나면 좋겠는데 끝이 아닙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었다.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었는데 복이 되는 것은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하나님 명령대로 들으면 복이 네 것이고, 또 그렇지 않고 하나님 명령 지키는 길에서 떠나서 돌이켜 떠나 명령을 듣지 않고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가 네 것이 된다는 거예요. 복과 저주가 지금 너에게 지금 달려, 너희 선택에 달려있다. 네가 무엇을 선택하는가에 따라서 복이 네 것이 될 수도 있고 저주가 네 것이 될 수도 있다. 대단히 놀라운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이건 무슨 말씀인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냥 말씀 잘 듣고 순종만 하면 가나안 땅에 복이 있어서 그것이 내 거가 되는 줄 알았는데 그렇잖아요. 지금 그래서 가나안 땅에 기를 쓰고 들어가려는 겁니다. 복이 여기도 있다면 뭐하러 가나안 땅에 전쟁까지 하면 들어갈 필요 있습니까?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복이 있으니까 거기 가면 복된 삶을 산다고 생각했는데요. 거기에 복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하나님 뭐가 그래? 거기에 복이 있고 어디에 복이 있고 복이 장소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은 네 마음의 결정에 달려있다. 네가 지금 무엇을 믿고 살기로 결정하는가? 네가 지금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살기로 생각하고 있는가? 그렇게 살겠다고 삶을 선택한다는 말은 그렇게 직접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고 행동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죠? 말씀대로 네가 살면, 말씀대로 살면 복이 네 것이 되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저주가 네 것이 된다. 복과 저주는 너의 선택에 달려있다. 엄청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사실상 이걸 보면 우리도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능력을 넘어가는 것도 주시고 내 믿음에 한계 없이 나에게 복을 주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요. 그래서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나는 마음껏 그렇게 막 능력대로 막 한계 없이 믿음으로 하면 해서 행복해지려고 우리가 살지 않아요. 사업을 그렇게 우리는 확 그렇게 해서 그냥 내 능력을 넘어가서 내 믿음에 한계 없이 주여 믿습니다로 해가지고 그냥 그것을 가져 쟁취하면 거기에 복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하나님 그거는 복과는 관계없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복과는 전혀 관계없고 사, 사실상 복은 네 마음에서부터 있다. 네 마음의 선택과 네 결정과 네 삶의 모습에 달려있다. 네가 지금 어떻게 사느냐. 현재 너의 선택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 복은 거기에 있다라고 말씀하잖아요. 사실 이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제 우리가 무슨 환경을 바꾸어서 환경이 달라진다고 해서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생각은 차라리 접어야 되겠습니다. 버려야죠. 그런 생각하면 안 되겠네요. 그건 어리석은 자의 얘기는 하나님의 이 방법을 모르는 사람이네. 그죠? 불행한 상대가 있다고 해서 그 상대를 바꾸면 내가 더 행복해지겠다 생각하는 것도 버려야 되겠습니다. 사람을 바꾼다고 더 행복해질 것도 없고요. 더 좋은 환경에 내게 들어갔다고 해서 행복할 수 있다고 보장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죠? 좀 더 큰 집에 살면 좀 아름답, 좀 아름답고 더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 그것도 허상이네요. 그죠? 중요한 건 뭐예요? 오늘 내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내가 복된 사람이 되어 사는가 마는가는 지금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가 아닌가에 달려있다. 그렇다면 복, 내가 정말 행복하게 사는 것은 오늘의 문제지요. 내일의 문제가 아니네요. 오늘 내가 하나님 계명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어 있다면 나는 오늘 행복할 수 있다. 하나님 지금 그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오늘 살아가면 깊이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사실 이런 과정을 우리가 얼마나 자주 겪습니까? 저도 이런 과정을 수도 없이 겪습니다. 저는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 제가 굉장히 목적지향적인 사람으로 훈련받았고 그렇게 또 평생을 살았기 때문에요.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 그것이 선이고 그래서 그 선을 이루면 나는 행복해진다라고 생각했지요. 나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는가가 나의 행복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지 않았습니다. 없는 것은 또 소유하면 더 행복해지는 것이고 더 나은 것을 가지면 더 행복해진다고 생각해서 저는 저곳을 가려고 했습니다. 아, 그 대단히 어리석었네요. 그랬으니까 인생이 피곤했지요. 인생이 여러 가지로 귀한 것을 다 흘리면서 귀한 것을 다 놓치면서 빼앗기면서 그냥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서 살아온 것밖에 남은 것이 없는데 올라가 목적지에 가보면 어떻게 해요? 전혀 나의 행복과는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그죠? 행복은 목적지에 도달해서 우리가 얻는 것이 아니고 그 목적지를 향해 갈 때 우리가 얻게 되는 그 과정에서 얻게 되는 부산물이라고 했습니다. By-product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어서 행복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 목적하고 원하는 것을 가는 과정 중에 나는 누리는 행복, 그것이, 그것이 바로 행복이다. 오늘 보니까요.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는가가 내가 행복하고 불행하고의 그 가름길을, 그 구분선이 되겠습니다. 내가 행복하게 살 줄 아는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면, 그러면 나는 나의 오늘이 그렇게 선택하고 그렇게 살았다면 오늘 내가 바로 그 복된 사람이 되어 있으니까 하나님 허락하신 복을 내가 누릴 수 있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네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는데 가나안 땅에 지금 목표가 아니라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되느냐의 목표를 둬야 되겠습니다.
옛날에 그 여러분 바이올리니스트, 바이올리니스트 중에 파가니니, 이 사람 원조죠. 뭐 이 사람 바이올리니스트로서 뭐 작곡도 많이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파가니니 때 바이올린이 굉장히 연주하는 것이 어려워지게 되어서 기법이 막 발전하고 그랬어요. 이, 이 이상의 바이올리니스트 그 당시 없었습니다. 그래 파가니니가 어느 날 연주를 하는, 연주를 하러 나갔는데 바이올린을 갖다 줬는데요. 비서가 바이올린을 갖다 줘서 들고서 보니까 자기 바이올린이 아닌 거예요. 근데 일단 뭐 연주를 지금 하려고 섰으니까 아닌 것을 알았지만 자기 연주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막 줄이 끊어지는 거예요. 줄이 하나 끊어지기 그러니까 나머지 석줄 가지고 막 바이올린 연주하고 막 이렇게 해서 곡을 변주하면서 음악을 잘 연주를 끝냈습니다. 그랬더니 얼마나 청중들이 감격했겠습니까? 그래서 청중들이 찾아와서 나중에 연주회 끝나고 나서 파가니니 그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선생님, 정말 대가십니다. 정말 바이올린의 최고라고 그렇게 막 격찬을 하면서, 그래도 이 바이올린이 자기 것도 아닌 그것이다. 줄도 끊어졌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하시다니 정말 놀라우신 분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런 바이올린 가지고 이런 음악을 만드시니까 훌륭하시다는 거죠. 그랬더니 파가니니 그랬습니다. 음악은 바이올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 놀라운 말씀 파가니니 했어요. 그죠? 오늘 하나님 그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들의 행복은 가난에 있는 것이 아니다. 니들이 원하는 것을 얻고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해결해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아니다. 행복하게 산다는 것은 너희 선택에 있다. 즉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준행하는 사람이 되겠다 생각하고 그렇게 의지하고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면 그것이 바로 너, 너가 행복하게 되는 사람이 되는 길이다. 네가 행복을 소유한 길이다라고 말씀하시네요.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겠네요. 오늘 참 우리가 생각하는 바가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풀러튼 좋은교회 성도님들은 다 이 말씀을 깊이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성숙된 모습으로 우리가 나오는 그런 성도들이 되고 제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들 간의 교제도 정말 이런 마음을 아는 사람들이, 이것을 아는 분들이 만나서 서로 대화하고 이야기 나누고, 그리고 또 신앙도 격려하고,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며 그렇게 사는 일들을 확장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것 가지고 세상에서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 좀 그렇게 알려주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기 위해 얼마나 노력들 하고 삽니까? 행복하기 위해 부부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며 살고 얼마나 모든 것을 투자하며 삽니까? 그런 행복이란 그런 고지에 도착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네요. 가나안 땅을 내가 소유했다고 해서 행복한 거 아니라는 것을 저들에게 우리가 알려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가나안 땅을 소유하는 것이 행복의 결, 행복하냐 불행하냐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는 것에 달려있다. 내가 오늘 어떤 무엇을 믿고 무엇을 의지하고 사는 거에 내 삶의 행복이 오늘 결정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전해줄 수 있으면 참 좋겠, 좋겠습니다. 이번 이 코로나 기간 떠나면 우리가 다시 만날 때는 여러분 우리 이런 모습으로 만납시다.
우리가 그러므로 우리 꼭 기억합시다. 환경을 바꾼다고 해서 내가 행복해지는 것 아니다. 사람을 바꾼다고 해서 내가 행복해지는 것 아니다. 내가 이곳에서 있다 저곳으로 더 나은 곳으로 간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다. 큰 집에 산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고 좋은 침대에 눕는다고 좋은 잠이 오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사람이 그 집에 살고 누가 그 집에 같이 살고 같이 사는 게 중요하고 어떤 좋은 옷을 입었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누가 그 옷을 입는가에 달려있다. 우리가 늘 얘기하던 것이 바로 오늘 그 말씀이네요. 우리 명심하십시다. 저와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행복할 수 있고요. 오늘 행복하지 못하면 그분은 내일이 돼도 행복할 수 없습니다. 또 우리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행복할 수 있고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행복하지 못하는 분은 더 좋은 것을 소유한다 할지라도 행복할 수 없습니다. 오늘 나에게 함께하는 사람과 나는 행복할 수 있고요. 오늘 나와 함께한 사람과 행복할 수 없다는 사람은 내일 되어도 다른 사람이 와도 행복할 수는 없습니다. 행복할 수 있느냐 아니면 저주의 삶에 떨어지느냐는 내 마음속에 내가 무엇을 품고 무엇을 의지하고 사는가에 전적으로 달려있다는 사실을 오늘 하나님이 지적해 주시네요. 저들이 그래서 들어갑니다. 가거든 꼭 들어가면 그 땅에서 너를 인도해 들이실 때 너는 그리심산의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그랬습니다. 지금 이 땅에 가보면요, 그리심산, 에발산이 이렇게 서로 마주한 땅, 산입니다. 두 산이. 그런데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들어가서 이 그대로 했습니다. 그리심산 보고는 축복의 예배를 드리고요. 저, 저, 저 에발산 보고는 저주의 그냥 그 말들을 쏟아 놓았습니다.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다 저주받는다는 얘기를 저쪽에 대고 했습니다. 그런 실제로 산에 가보면요, 그리심산은 우거지고 울창한 산입니다. 에발산은 민둥산이에요. 완전히 벗, 벗, 벗겨진 산. 참으로 어마어마한 현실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왜 이런 일을 하라고 하셨겠습니까? 들어가서 두 산을 말, 그게 무슨 뭐 무슨 무술적 그런 일들을 하라고 그랬습니까? 무술적 일이 아니라 축복이 저주에게 멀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축복의 삶이라는 게 먼 저주하는 멀리서 한번 축복받으면 그게 땡이고 다 된 게 아니라는 거죠. 축복을 받았다 할지라도 축복이 이것이 축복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내가 계명을 지키고 의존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는 일에서 우리가 떠나면 안 된다. 그것을 떠나면 저주는 바로 가까이 있듯이 우리는 곧바로 그 축복의 반열에서 추락하는 그런 엄청난 비극을 맛본다는 것을 너희들이 매일 확인하고 살으라 해서 그리심산 에발산을 얘기하신 것입니다. 저들이 가서는 이거 다 해놓고는 하라는 대로 다 해놓고도 축복을 못 누렸어요. 왜요? 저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그들이 자라갔지 못해 변화했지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복을 위해서 의무적으로 지켰습니다. 안 지키면 저주받는다니까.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걸 하나님이 가리키고 있는 것을 몰랐습니다. 저희 실-, 저들의 실수가 우리의 실수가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 오늘 깊이 생각합시다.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이 되어 가기로 작정하고 있는가? 우리 마음에 다 결정하고 살고 있잖아요. 이미 작정하신 거예요. 그 선택이 이 말씀에 비추어 보니까 어느 트랙으로 지금 나는 가고 있는가? 우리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축복의 트랙으로 우리가 돌아서 갈 수 있다면 너무나 좋은 선택이 되시는 것입니다. 축복은 그렇게 저주에게 멀지 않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마음속에 새롭게도 놀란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행복할 수 있어야 한다니 감사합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사람, 오늘 나에게 주신 재물, 오늘 나에게 주신 직장, 오늘 나에게 주신 교회, 오늘 나에게 주신 가정, 여기에서 내가 행복하지 못하면, 오늘 나에게 주신 자녀, 이것에서 내가 행복하지 못하면, 오늘 현재 상황에서 내가 하나님을 따라 선택하여 믿음으로 사는 길을 걸어 주신 복의 삶을 누리지 못한다면 나는 어떠한 다른 더 좋은 것으로 가진다 할지라도, 더 좋은 해결이 온다 할지라도 축복이 결코 보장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행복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하나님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살기로 마음에 선택하시고 우리 하나님만 사랑하겠다고 마음에 결정하시고 하나님만 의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행복합시다. 더 좋은 것을 기다리는 바보 되지 말고요. 더 좋은 사람이 오기를 기다리는 더 바보가 되지 말고 오늘 나에게 주신 것으로 오늘 나에게 허락한 이 환경 속에서 좋은 선택이 있으면 내 인생은 답이 온다 믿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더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 가운데 기쁘게 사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